안녕하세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 소장입니다. 오늘은 울산 송정지구에 대해서 근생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혜원부동산이 어딘지 좀 궁금하다는 분이 계셔서 울산 송정지구에 내에 있는 이 호반 산양수자인 쪽에 한가운데 여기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 외벽 보시면 이렇게 혜원부동산으로 이렇게 중개연구소 되어 있고, 책임중개, 분양매매, 임대, 땅, 아파트, 공장, 상가를 지금 하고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혜원중개부동산의 기본 모토는 부동산 좋은 인연 맺어주기란 기본 모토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인연을 맺어주듯 부동산과 사람과의 인연을 맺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울산 송정지구 근생생활시설에 대해서 설명해 하고자 하는데요. 울산 송정지구는 약 4만 세대가 이 향후에 거주하려고 그렇게 계획되어 있고, 현재는 아파트는 다 분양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교통은 편리하고요. 공항, 철도, 버스가 다 편리하게 운행되고 있습니다. 근린생활시설 부지를 지금 매각을 하고 있는데요. 현금을 갖고 있는 부자는 쭉쭉쭉쭉쭉쭉쭉 바로 열풍이 바로 돈을 투자해서 땅에 투자해서 바로 현금을 바로 쭉쭉쭉쭉 주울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현재 지금 근생부지는 127평이 나와 있고요. 건폐율은 지금 60%, 용적률은 200%입니다. 높이는 5층까지 지을 수 있습니다. 지금 평당 1000만원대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딱 1천만원, 더도 말고 둘도 말고 1010만원 단위고 1010만원, 1000만 원 단위고 딱 저스트 딱 1000만원, 1000만원 됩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어떻게 되는지 그 지적도를 한번 볼까요? 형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도를 보면 이렇습니다. 지적도를 보면 이렇게 잘 보이십니까? 보이시면 여기 보면 이 가로가 19.36, 19.24, 세로가 21.71, 21.82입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해보면 가로 세로 19m, 가로 19m, 21m, 21m 해서 19m, 19m, 21m, 21m. 뭐 약 5천 정도 있지만 이렇게 되고, 그러면 약 420평방미터 되죠. 그렇죠? 420평방미터면 한수로 평수 한수면 121평 정도 됩니다. 현황을 보면 이렇게 네모 반듯하고 여기 도로고요. 여기가 도로고 생활도로 있고, 그리고 양쪽으로 19m니까 약 20m잖아요. 그러면 약 10m 정도 이렇게 가운데 잘라서 여기가 도로고 이쪽 도로니까 이쪽 상가를 이렇게 상가 4개까지 바닥에 설치할 수도 있겠네요. 여기가 바로 21m니까 여기 10m, 10m씩 정사각형으로 해서 상가 1층 상가 4개를 뽑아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5층까지 지을 수도 있으니까, 5층까지 지을 수도 있으니까 뭐 괜찮지 않겠나 생각되어집니다. 뭐 예, 그래서 근린생활 시설이니까 5층은 뭐 우리가 밑에는 각종 상가를 지어도 되고 5층은 뭐 저걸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뭐 그래서 뭐 각종 태권도 도장이라든지 요가, 뭐 국선도 단전호흡장이라든지 그런 데 5층까지도 활용할 수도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평균 1,000만, 딱 저스트 1,000만 원 되니까 1천만 원이니까 1천만 원이면 우리가 이 상당히 평당 1,000만 원 되면 이 근생부지 좀 더 사지 않습니까? 그렇죠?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그 뭐 현황의 그 현장 사진을 한번 봐볼까요? 한번 괜찮습니다. 현장 사진을 한번 동영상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러합니다. 지금 바로 여기고요. 이쪽이 도로고 이쪽에 또 도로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가로가 19, 세로가 21 주위에 아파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옆보니까 고령중학교 보이고 임대아파트 여기가 단독 세대, 여기가 상가주택 겸용 건생시설입니다. 네. 양쪽 도로가 다시 한번 제가 띄워볼까요? 이거 생활 도로, 여기가 19m, 19m입니다. 19m. 그리고 세로는 보여드렸다시피 21m. 자, 이렇게 되었으니 가운데 땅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도로가 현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잘 보셨습니까? 그러면 다시 정리를 하자면 울산 송정지구 근린생활시설이고요. 송정지구 약 4만 세대 거주가 됩니다. 교통이 편리하고 공항철도가 다 있습니다. 근린생활시설 부지 매각을 하고 있는데 현금 부자는 쭉쭉쭉쭉 앞으로 수입이 거양할 수 있는 그럽니다. 면적은 다시 말씀드리도록 근생부지 127평, 건폐율 60%, 용적률 200%, 높이 5층, 평당 딱 1,000만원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 혜원부동산 중개연구소로 292-8949로 전화주시면 저희들이 성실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기 감사합니다.